야, 드디어 인생 첫 씨이에스 입장입니다.
아, 더블유 일이 있고 더블유 이십사가
그러네요. 네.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야. 어, 자동차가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 지금 더블유 일 첫 번째로 도착한 관의 맨 앞에 어, 미래형 자동차의 모습입니다. 와, 근데 콘셉트 카일 것 같은데 확실히 독특하네, 디자인이. 근데 약간 그 이런 컨셉트 카 디자인은 씨이에스에서 많이 나오는데 그 그때 나온 컨셉트 카들은 야, 이거는 완전 상상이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이런 게 있으면은 이거 뭐 상용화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이제는
예, 이제는 정말 도로를 다닐 수 있다 이런 걸 주기 때문에 좀 달라진 부분이죠.
음.
예.
어, 여긴 또 현대 모비스입니다. 한국 회사가.
아, 네, 현, 현대모비스네요. 오, 요거는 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또 잘하고 있는 기업이죠.
여기 뭐 좀 있을까?
예.
여기도 사람이 되게 많은데?
야, 역시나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이렇게 많지?
아, 홀로그래피.
차량 내 증강현실 보여주는 건가?
아, 그러네요. 아예 그러면은 그 홀로그램처럼 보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걸 보여주는구나. 이게 인포테인먼트 기본인데, 왜냐면 그 우리가 운전을 할 필요가 없으면 전면에 보이는 유리가 그냥 디스플레이니까 그렇죠. 이걸 어떻게 활용할까에 대한 고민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약간 인간 중심적인 관점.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 씨이에스는 되게 중요합니다. 재밌는 것들이 많네요.
아, 여기는 자동차 라이트 회사.
어,
맞은편에 인식해서 상호작용으로 라이트 컨트롤한다는 거죠.
그쵸, 그쵸. 근데 이거 우리나라 기업들 잘하는 거거든요, 이거 사실. 예, 지금은 그 예, 예전에는 빛을 내리거나 뭐 이런, 이런 게 아니고 이제 그 빛이 있는 부분만 지워버립니다, 그냥.
음, 고기만 피해요? 네네네. 네. 어,
굉장히 미세한 그 엘이디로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가 막히게 거기만 딱 지워져요. 상대방 운전자가 눈이 안 부시게 하는 것도 결국 안전에 유리하니까 우리한테.
그렇죠.
예. 이미 우리나라가 되게 잘하고 있는 기술이기다, 이거는. 예.
어허.